네, 안녕하세요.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만난 숨어있는 고수분들을 좀 어떻게 만났고 그리고 그분들 통해서 뭘 배웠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분은 처음에 전화했을 때부터 이분 심상치 않다, 이분은 꼭 만나 뵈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1년 반 동안 이분이 필요하신 사항, 이분이 좀 요청하신 사항을 정말 적극적으로 들어드렸고, 다행히 운때도 맞아서 이분도 좋은 결과물을 내셨고 저희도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내서 제가 요청을 드려서 만남을 성사하게 됐습니다. 근데 역시나 전화로 한두 마디에서 알 수 있듯이 엄청난 고수셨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많이 배웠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이 대표님한테 배운 거는 사업에서 필요한 건 돈이 아니고 생각의 전환이다. 그리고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는지 정말 절실하게 많이 배웠다라는 거고요. 날씨가 정말 좋았습니다. 3월, 4월이죠. 네, 보통 대학교 중간고사인데 이때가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 저는 하루에 한 수십 명의 투자 상담사 분들하고 투자하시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눕니다. 근데 이분은 좀 자기 것만 빼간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도 있고, 이분은 정말 꼭 만나봐야겠다 이런 분들도 10분 중에 한 분 정도 계세요. 투자를 많이 하시고 자산도 있으신데 그런 분들은 만나서 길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차 한잔 하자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거나 또는 식사를 하자고, 식사를 제가 혹시 시간 되시면 만날 수 있냐고 좀 여쭤보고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지금 제가 해야 될 업무고, 거기서 엄청나게 배운다는 걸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이분도 1년 전에 지식산업센터 건으로 만났는데, 야, 이분은 고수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연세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핵심을 찌르면서 약간 지나가듯이 말하는데 서로한테 윈윈이 된 전략만 계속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와, 이분은 대단하시다. 내 사업을 다 꿰뚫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. 마침 우마님이라고 1인기업 아카데미에 이제 직장백 플러스 과정을 하셨고 같이 지금 사업도 하고 있는 우마님과 같이 다녀왔습니다. 사실 이런데 1대1로 가면 더 많이 듣는데 우마님도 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셨기 때문에 뵀고요. 소고기를 저희가 대접하려고 했는데 사주셨습니다. 예전에 그 유퀴즈 온더블락에서 그 유재석한테 연예인이 얼마나 번다고 했던 그 굉장히 부자이신 김수영 회장님이니까 이수영 회장님처럼 굉장히 숨어있는 부자셨습니다. 서로가 윈윈하는 방법을 찾아라. 생각의 전환만 하면 되는데 왜 그러고 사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씀을 이제 본인의 사업에 비추어서 말씀해 주셨는데, 이분이 해외로 나갈 일이 생겼대요. 자녀분들이 중학교, 고등학생 때. 근데 입시가 문제죠. 근데 입시 때 어떻게 하면 한국에 보낼까? 애들만 띄워놓을까? 뭐 이런 생각 많은데 반대로 한국의 1타 강사를 모시고 온 거죠. 그러면서 그 근처에 있는 자기랑 똑같이 입시 고민하는 한국 부모님들을 모셔서 1타 강사한테 돈을 십시일반 모아서 관광비, 그 다음에 입시비를 내면서 출장 오게 해서 한두 달 동안 공부를 시킨 거죠. 이게 1990년도에 하셨던 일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와, 정말 똑똑하시다. 어떻게 서로의 니즈를 다 모아서, 그러니까 입시 강사님은 관광도 하고 더 돈 많이 받고 해외에서 공부해서 좋고 교육해서 좋고, 이 아주머니들은 한국에 내가 애들 보내서 뭐 해야 될지도 모르고 떼어나면 또 걱정이고 하는데 내가 있는 지금 이 나라에서 입시를 가르치게 해줄 수 있어서 좋고, 그래서 다 윈윈이죠. 이 중개자 하셨던 분은 돈 안 들고 내 아이들 가르쳐서 좋고, 네. 엄청났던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반대로 이제 요 분이 있죠. 제가 얼마 전에 칼럼 썼던 이분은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이분은 우연찮게 좋은 분야에 들어가서 버티셨던 거죠. 내가 어떤 전략을 짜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들어내기보다는 우연찮게 좋은 분야에 가서 그게 내려앉는 배인지 또는 올라가는 배인지 판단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당시에는 많이 없으셨다고 말씀하셨거든요. 왜냐면 내가 가기만 하면은 돈이 나오니까. 근데 이제 이번에 만난 분은 올라가는 배가 아니고 그냥 평범한 바다에서 본인이 배를 만들어서 멀리 뛰어보낸 거죠. 그게 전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. 직원하고 고객을 교육하지 말고 경험하게 해라 라고 하는데, 렉서스 개발 비화가 있어요. 일본 도요타에. 그때 엔지니어를 뽑아서 미국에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고급 호텔에 보냈다고 하더라고요. 엔지니어를. 교육시킨 게 아니고. 그러고 나니까 고급 호텔에서 자기네들 느꼈던 거를 엔지니어들이 차에 넣어서 만든 게 렉서스라는 차라고 합니다. 근데 이분도 농민들을 교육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고급 호텔을 잡아서 농민들을 간접 경험하게 했더니 이분들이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저는 공감하는 바입니다. 다 이루고 나면 눈에 다 보인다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가 있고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상대방이 말 한마디만 해도 다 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그랬던 말이 좀 이분이 기억을 하시더라고요. 들었던 말인데 제가 딱 이분의 어떤 계약서나 이런 어떤 진행하는 과정을 봤을 때, 아, 연세가 좀 있으시구나. 그러면은 산업단지관리공단 신고나 이런 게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려야겠다 라고 해서 통화 중에 제가 은연중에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정중하게. 근데 이 말씀을 듣고 굉장히 감사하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결국엔 본인이 혼자 다 하셨는데 그거 보고 아, 이제 장 대표는 믿을만 하구나 라고 그 한마디로 결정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한두 개를 보고 이렇게 바로 판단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.
수많은 사업 모델, 사업 방향을 꿰뚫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하는 행동 하나, 영상 하나, 글 하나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눈 속임 장난치는 거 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고, 인사이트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. 한 2시간 동안 굉장히 잘 이야기를 했고요. 저도 짧은 시간에 좀 많이 배웠고, 야, 이 고수분들 역시 만나 뵈면은 밥, 제가 고기 혼자서 6인분 먹는데 지금 셋이서 6인분 먹는 것처럼 밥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말씀 나누는 거, 이야기 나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이런 고수분들 알아보고 촉을 느껴서 연락드린 것도 참 제 자신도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네, 고수가 고수를 알아본다. 그리고 만나는 사람이 나의 수준이다라고 이제 저도 들었는데 이분 뵙고 나니까 그런 느낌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. 이분이 하신 말씀이 이해가 다 되고 제 삶에 적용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런 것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내일 또 뵙도록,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